이게 언론에서 이게 왜 어려운 일이냐면 말씀하신 대로 이 가로축 세로축의 정보를 표현하는 건 되게 오래된 방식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가로축과 세로축의 적절한 파라미터를 뭘 넣느냐, 이게 굉장히 어렵고 실수하기 쉽고 학문적 훈련을 특히 안 받았을 경우에 이게 두 개가 숫자는 같이 가는데 전혀 무관한 정보들을 이렇게 넣으면 사실 참사가 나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어떤 경우가 있느냐, 이를테면 가로축에 예방접종, 그 독감 예방접종 숫자를 쭉 넣고요.
네.
세로축에 접종 후 사망자 정보를 쭉 넣는다고 하면 같이 올라갑니다.
그렇지.
접종을 할수록 죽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응.
그 좀
당연히. <laughs>
당연히 사실은 돌아가시는 분들은 항상
어.
그렇죠.
일정한 숫자가 있기 때문에 전국민 예방접종을 하면 접종 후 사망자는 쭉 올라갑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이 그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그건 가짜죠.
가짜죠.
예, 이 판단이 사실 굉장히 가장 어려운 지점이고, 사실은 그 판단을 고의로 잘못하는 언론도 있고 정말 몰라서 잘못하는 언론도 있지만, 예.
몰라서 잘못하는 거겠죠.
벌써 자백하십니까? 예.
예.
이게 상관관계와 인과관계 문제잖아요.
예.
근데 지금 천 기자님 얘기 듣고 제가 알고 있는 재밌는 이 상관관계 그래프가 있는데요. 가로축에 한 나라의 초콜릿 소비량을 표시하고요.
초콜릿이요.
예, 세로축에는 그 나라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몇 명이나 나왔는지를 봐요.
어.
그러면 깨끗한 직선이 나옵니다. 그러면
초콜릿을 많이 먹을수록 그럼 노벨상을 타요?
그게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
잘못하면 아, 우리나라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아.
초콜릿을 적게 먹어서.
사람들이 초콜릿을 <laughs> 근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인과관계를 우리가 예상할 수
좋은 결론인데요. 예.
그렇죠.
있거든요. 경제가 발전한 나라에서 과학에
예.
음.
투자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럼 당연히 초콜릿 소비량도 늘어난 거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프만 갖고 잘못 판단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 고급 스포차의 그 대수와 노벨상 수상자도 관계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고급 승용차를 타고 초콜릿을 많이 먹으면 그럼 이제 노벨상을 타시다. <laughs>
야, 이 통계학이라는 게 굉장히 재밌기도 한데 한편으로 좀 무섭기도 하네요.
예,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지라는 건 정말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